판소리 그냥 국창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셨는데요. 현재 이 줄타기 전승은 경기도 과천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전남 담양에서 우리 줄타는 학동들이 7명이 지금 2년째 학습을 받고 있는데요. 무엇보다도 우리 저 설장고의 명인 김동훈 선생님과 그리고 이시영 선생님의 적극적인 후원으로 지금 아이들이 무럭무럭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줄에 오르지 않고요. 어릿광대 역할만 하고 우리 저 이시영 꼬마 그리고 한산하 군 두 명이 줄에 오를 텐데 아마 수년 후에는 이 아이들이 여기 계신 분들의 사연을 담아서 저 허공에서 마음껏 비상을 할 것 같은데요. 무엇보다도 여기 오신 분들이 적극적인 마음의 응원이 있어야만 이 아이들이 줄 위에서 마음껏 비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줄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얼씨구! 박수 한번 주시죠. 그렇지. 얼씨구! 올라왔다. 얼씨구!
얼씨구!
인사. 인사해. 뽀뽀.
안녕하세요.
<laughs> 지성아! 지성아!
허이!
<laughs> 몇 학년이 몇 살 소개 좀 한번 해봐. 저는
저는 동곡초등학교 2학년 이지성입니다.
어디 초등학교?
동곡초등학교
종곡초등학교. 예, 현재 그 어디에 있는 거예요? 종곡초등학교가?
동곡초등학교.
광주?
광주 동곡초등학교.
어쨌든 2학년에 재학 중이다. 아이고, 줄에 올라가면 다 어르신이죠. 아이고, 예. 그래서 이번에 뭘 보여줄 거예요?
나는 이 줄을 한번 건너가 보겠네.
건너가라. 얼씨구. 건너가십시오. <laughs> 예. 얼씨구!
팔 올려, 팔 올려. 얼씨구 팔 올리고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그렇지. 어이. 아이고, 엄청나게 멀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. 그렇지. 집중. 건너갔다. 얼씨구.
얼씨구나.
지성아,
어이,
건너올 거요, 내려갈 거요?
이왕 올라왔으니야 한 번 더 건너가 보겠네.
아, 절리 내려가는 게 아니고, 그래, 건너와. 그래, 그래. <laughs> 얼씨구! 어이, 부채 힘 빼고. 얼씨구. 그렇지. 아이, 잘한다. 아이, 그렇지. 얼씨구 건너왔다. 얼씨구. 그냥 내려오세요, 얼른. 아이고, 줄은 네가 타는데 선생님 내가 그냥 가슴이 벌렁벌렁. 천천히 무릎 구부리고. 그렇지. 어이, 그렇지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하세요.
얼씨구 잘한다.
잘한다!